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126일차고요. 오늘 1월 11일 목요일이네요. 한 해의 시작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금 11하루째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획하신 거 하나씩 달성하고 계신가요? 네, 참고해 보시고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하시면서 오늘은 SNS로 만나는 관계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적극적으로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엊그제 교사 크리에이터 협회 총회가 서울에서 있었거든요. 온라인 카페 시절부터 가입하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1년에 한 번 정도 협회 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는데요. 자주 보는 관계보다 더 익숙하고 반갑더라고요. 온라인상에서 2년 정도 보고 처음 보는 분들도 계셨는데 가까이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런 활동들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분들도 계신데 또 이렇게 SNS로 만난 분들을 친근감을 느끼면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일과 가정 두 개만 놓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평소에는 문제가 생기지 않은데 특정한 문제가 생겼을 때에 심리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무언가를 풀어놓을 때가 없는 거죠. 고민이 있거나 상담이 필요할 때 다른 누군가를 만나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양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있어야 합니다. 시각을 좀 넓힐 수 있게 말이죠. 좁은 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세상의 중심은 아니거든요. 시야를 조금씩 넓혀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달라 보이기 시작할 거니까요. 요즘은 SNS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 코로나19 팬데믹으로 가속화된 경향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전에는 아이들이나 학생들 위주였다면 지금은 중장년층도 SNS 활동을 활발하게 하죠. SNS를 보면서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것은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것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인데요. 이런 단점들을 하면서 활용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장점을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때 어떤 것을 먼저 보게 되나요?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만 꼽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잠인데요. 잠을 얼마나 잘 자는지 확인을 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음식을 먹는가, 이런 것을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만 보아도 신체 건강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심리적인 것까지도 파악이 가능하다고 해요. 굉장히 신기하죠. 요즘 혼밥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사무실에 같이 일하는 분들도 이제는 따로 나가서 먹는 게 일상화되어 간다고 합니다. SNS를 통해서 시야가 넓어지기도 하는데요. 사회가 발전하면서 내가 모르던 것들까지도 알게 되죠. SNS 플랫폼마다 특성이 있어요. 요즘 보급되고 있는 스레드라는 플랫폼은 특이하게 좀 반말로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소 거부감이 들기도 해요. 각설하고 말씀드리면 무언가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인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히 왜 반말로 이야기하는지는 저도 아직 파악을 못했거든요. 혹시 알고 계시면 아래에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SNS로 만나는 관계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적극적으로 부탁드리면서 필요한 정보들이 있으면 활발하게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